기획특집 임영웅 귀환 D 오 팬덤이 만든 기적, 그리고 단 한 번의 무대. 서울의 한 결혼식장. 웨딩마치가 울려 퍼지는 순간 하객석 한켠에서 모두의 시선이 멈췄다. 누군가 숨죽여 중얼거렸다. 저기 임영웅 아니야? 그렇다. 수많은 플래시 세례를 받아도 결코 오만하지 않았던 그 남자, 가요계 국민 아들 임영웅이 신부 측 하객으로 조용히 등장했던 것이다. 깔끔한 수트 차림에 고개를 숙여 인사하는 모습은 겸손 그 자체였다. 하객들은 그를 향해 다가가지 못했다. 마치 이 자리는 주인공이 신랑, 신부라는 듯 그는 뒤에서 조용히 축복을 보냈다. 함께 자리한 이는 다름 아닌 물고기 뮤직 신정훈 대표. 신부는 바로 그의 소속사 스태프였다. 신랑은 송가인과 심진이 속한 또 다른 엔터사의 직원이었다. 연예계 양대 기획사의 합작 결혼. 현장은 조용했지만 이 장면 하나로 팬덤은 가슴 벅찬 감동에 휩싸였다. 하지만 이건 단지 서막이었다. 진짜 폭풍은 불과 며칠 앞으로 다가온 KBS 불후의 명곡 임영웅 특집 방송이다. 방송계 한 관계자는 이렇게 단언했다. 이번 무대는 단 한 번입니다. 다시 보기 없습니다. 브이오디 서비스도 없습니다. 본방송을 놓치면 끝입니다. 이 발언은 곧장 온라인을 뒤흔들었다. 팬들은 스케줄을 재정비하고 해외 팬들은 한국 시간대에 맞춰 알람을 맞추기 시작했다. 엠씨 신동엽도 방송 중 이 사실을 직접 언급했다. 시청 기회는 본방송 외엔 단 한 번입니다. 재방송도 다시보기 서비스도 없습니다. 옆에 있던 이찬원 역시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다. 놓치면 후회하실 겁니다. 왜 케이비에스는 이토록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었을까? 방송계 내부에선 다양한 해석이 나왔다. 한 방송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임영웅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출연이 아닙니다. 거의 단독 콘서트급의 기획으로 준비된 스페셜 무대입니다. 케이비에스 입장에서도 하나의 이벤트 방송으로 포지셔닝하고 있는 겁니다. 본방 사수 유도, 화제성 확대, 팬덤 몰입, 올인원 전략입니다. 실제로 공개된 예고편만 봐도 콘서트급 스케일이라는 평가가 쏟아졌다. 무대 조명, 라이브 밴드, 객석 구조, 출연진 구성까지 마치 연말 시상식처럼 웅장했다.
예고편의 자막은 이렇게 적혀 있었다. 모두가 기다려온 영웅의 귀환. 단 한 번의 쇼가 시작된다. 이 귀환을 위해 팬덤은 이미 수개월 전부터 움직이고 있었다. 서울, 대구, 부산, 전국 각지에서 자발적으로 열리고 있는 스밍 교육과 음원 가입 스터디, 정규 이 집 홍보 스터디는 마치 선거운동을 방불케 했다. 대구에서는 정규 이 집 음원 가입 이벤트가 이 주간 펼쳐지고 있다. 참여 인증만 해도 앨범북, 고급 액자, 미니 배너, 스티커 등 다양한 굿즈가 제공된다. 팬카페에 공지된 일정에 따르면 팔월 이십삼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총 세 차례 오프라인 스터디가 열린다. 선착순 열다섯 명에게는 앨범북이 증정되며 개인 일정에 맞춘 개별 스터디도 가능하다. 서울 방이동의 히어로 이너스 카페에서는 멜론 스트리밍 교육장이 다시 열렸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사에서 오 년 전 임영웅이라는 이름조차 생소하던 시절 저희가 직접 덕후 교실을 열어 스트리밍을 가르쳤어요. 그때도 영웅님은 우리 팬들이 스스로 길을 열어준다고 말했죠. 이번에도 우리는 다시 뭉쳤습니다. 팬덤의 조직력은 음원 차트 전략에도 그대로 반영됐다. 음반 시장이 씨디 중심에서 스트리밍 중심으로 바뀐 현재 팬들은 이제는 사는 것보다 들어주는 것이 응원이라는 인식을 공유하고 있다. 멜론, 벅스, 지니, 스포티파이까지 플랫폼별 전략이 수립되고 있으며 스트리밍 횟수와 청취 패턴까지 분석해 효율적인 스밍이 공유된다. 팬덤의 움직임은 음악을 넘어 사회적 나눔으로도 이어지고 있다. 최근 부산의 임영웅 팬클럽 회원인 장겨울 씨와 무주의 겨울 씨는 부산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오백만 원의 성금을 기부했다. 이 성금은 부산대 병원 소아암 환아들을 위한 치료비로 쓰인다. 이들은 지난해 설에도 기부를 이어왔다. 이 소식에 팬들은 댓글로 이렇게 남겼다. 영웅을 사랑하는 마음이 결국 세상도 따뜻하게 만드네요. 역시 영웅시대 이름값 합니다. 이처럼 팬덤의 자발적 나눔과 기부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하나의 사회문화 운동으로 확장되고 있다. 사회학자 김 교수는 이렇게 평가했다. 임영웅 팬덤은 단순한 연예인 팬클럽을 넘어선 시민 공동체적 성격을 갖습니다. 나눔, 질서, 교육, 문화적 기여? All inclusive입니다. 한국 팬덤 문화의 성숙을 보여주는 대표 사례죠. 한편 최근 있었던 동탄 힐링 버스킹 공연 역시 화제가 됐다. 무대에 오른 팀은 별나사라는 포크 듀오. 부부로 추정되는 두 사람은 감미로운 화음과 통기타 선율로 관객을 사로잡았다. 한 팬은 가사 하나하나가 마음을 울렸다.
영웅님의 음악 세계와 닮아 있었다고 전했다. 이처럼 영웅을 닮은 음악은 팬덤 안에서 자연스레 확산되고 있다. 이런 분위기 속에 정규 이 집 발매 D 오를 앞두고 임영웅의 브랜드 평판도 폭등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 발표에 따르면 팔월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 그는 비티에스에 이어 이 위를 차지했다. 지난달 삼 위에서 한 계단 상승한 것이다. 업계에서는 이를 두고 정규 이 집 효과가 이미 선반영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아이돌 그룹 비티에스, 걸그룹 블랙핑크와 함께 솔로 아티스트로서 어깨를 나란히 한 것은 매우 이례적이다. 임영웅은 기존 트로트 프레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발라드, 포크, 어쿠스틱 팝까지 넘나드는 멀티 장르 아티스트입니다. 이번 정규 이 집은 국민 가수에서 아티스트 임영웅으로의 전환점이 될 겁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순탄한 것만은 아니다. 최근 일부 불법 사이트에서 암표 거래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 일부 지역 콘서트 티켓이 원가의 세 배 이상으로 되팔리고 있는 것이다. 팬덤 내부에서는 절대 불법에 눈길을 주지 말자는 경고가 이어졌다. 오히려 팬들 사이에선 티켓 나눔 운동이 활발히 일어나고 있다. 춘천에 거주하는 한 팬은 표 두 장이 남았다. 그냥 드릴게요라며 선뜻 나눔에 나섰다. 강원도 홍천에 사는 육십팔 세 한 팬은 아들이 청음회 티켓을 예매해 주었지만 다른 분들이 더 가고 싶어 하실 것 같아 나누고 싶다고 사연을 전했다. 이런 선한 티켓 나눔은 팬덤의 수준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다. 업계 관계자는 일부 팬덤은 티켓을 권력처럼 휘두르기도 하는데 영웅시대는 오히려 나눔과 양보가 기본 문화라고 평했다. 그리고 이제 운명의 주간이 시작된다. 팔월 이십육일 뮤직비디오 공개를 시작으로 이십칠일 포토, 이십팔일 정식 엠브이 공개 및 청음회, 이십구일 정규 이 집 발매와 서울타워 점등식, 삼십일 불후의 명곡 본방송, 삼십일일 뚝섬 라이트쇼까지 하루도 숨돌릴 틈이 없는 초대형 프로젝트가 팬덤과 함께 공동 제작되고 있다. 이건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하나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단지 팬이 아니라 함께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이 열광의 한가운데에서 정작 주인공 임영웅은 조용히 그러나 묵직하게 걸어가고 있다. 그는 말하지 않는다. 대신 음악으로 답한다. 우리가 기대하는 건 화려한 수상도 차트 일 위도 아니에요. 영웅님이 행복하게 노래할 수 있는 무대, 그리고 그 무대를 지켜볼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 그게 전부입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팔월 삼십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오 분. 본방송 단 한 번. 다시 보기 없음. 그날 대한민국은 다시 한 번 영웅을 만난다.